안녕하세요. 플랜투비즈니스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지난 강의에 말씀드렸던 Turbo Prep에 이어서 Auto Model이라는 기능에 대해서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Auto Model이라고 하면 지난 시간에 Turbo Prep은 클릭만으로 전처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Auto Model 같은 경우에는 되게 비슷하게 클릭만으로 이제 모델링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urbo Prep을 통해서 전처리를 완료했다면 이제 다음 Auto Model에서 모델링을 하는 절차로 분석이 이루어지게 되겠죠. 일단 상단에서 Auto Model이라는 탭 먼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짧게 보여드리기는 했었는데 Turbo Prep에서 전처리를 완료한 다음에 이제 오른쪽 탭 중에서 모델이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Auto Model로 넘어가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었고, 오늘은 시작부터 이 Auto Model에서부터 이제 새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uto Model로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또 똑같이 데이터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오늘 이 Auto Model에서 사용할 데이터는 RapidMiner에 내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 이 샘플 폴더 밑에 template이라는 폴더 밑에 이 direct marketing이라는 데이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선택을 한 다음에 Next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선택한 데이터가 아래와 같이 불러오게 됩니다. 이 데이터에 대한 설명을 잠시 드리면, 일단 1000개의 row로 이루어져 있고 1000개의 행과 12개의 칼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각 고객에 대한 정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름은 어떤지, 나이는 어떤지, 성별은 어떤지, 사는 지역이 도시인지 시골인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이 고객한테 메일이나 이런 마케팅을 했을 때 반응을 보였던 고객인지 반응을 보이지 않았던 고객인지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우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는 이 Auto Model 상단의 3개의 탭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예측을 할 건지, 클러스터를 할 건지, 아웃라이어를 찾을 건지 중에서 우리는 예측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예측을 클릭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래에 예측하고자 하는 값을 선택을 해달라 하는 문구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하고자 하는 값은 새로운 고객이 생겼을 때 이 고객에게 내가 마케팅을 하면은 과연 그 마케팅에 대한 반응을 보일 것인지 보이지 않을 것인지에 대한 예측을 하기 위한 문제가 되겠죠. 이 고객이 반응을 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 미리 예측을 하게 된다면 굳이 반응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나온 고객들에게는 마케팅을 진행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런 비용적인 부분에서 좀 safe가 될 수 있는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가 예측하고자 하는 값 response 선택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다음 화면에서는 내가 예측하고자 하는 값으로 선택한 이 response에 대한 데이터 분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response라는 변수의 값은 no랑 yes 이렇게 두 가지의 값으로 이루어져 있고 no인 경우가 556개, yes인 경우가 444개로 이루어져 있는 데이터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 아래 equal setting for all cost and benefit이라는 부분에서는 나중에 Auto Model 결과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결과가 나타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 1과 마이너스 1로 표시가 되어 있지만 내가 어느 정도의 손해를 볼 것이다. 예측이 틀리면 어느 정도의 손해를 볼 것이며 예측이 맞았다면 어느 정도의 이윤을 볼 것인지 이렇게 금액적인 부분으로 작성을 하게 되면 나중에 결과에 gain이라는 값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그 값이 이제 얼마나 이윤을 볼 수 있을지 환산이 돼서 나타나게 되는데 그 부분은 결과를 확인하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Map classes to new value라고 하는 부분은 지금 현재 no라고 나와 있고 yes라고 나와 있는 이 값을 뭐 다른 값으로 변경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 이걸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뭐 no라고 하면은 무응답으로 일단 하고 yes인 경우 응답을 한 경우 이렇게 입력을 해보고 이렇게 입력을 하면 상단에 바뀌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확인을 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이 화면에서는 이 변수들이 과연 분석을 사용하기에 적합한지에 대해서 판단하는 부분인데, 왼쪽 기본적으로 이 status를 통해서 지금 보이듯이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총 세 가지의 색깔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분석에 사용하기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제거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된 경우 이렇게 빨간 색깔로 나타나고, 이 노란색은 이제 뭐 분석에 사용하기에 적합하지는 않지만 뭐 굳이 제거까지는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 노란 색깔로 나타나게 되고, 분석에 사용하기 적합한 데이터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초록 색깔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이 status의 색깔은 오른쪽 quality라는 부분의 값을 통해서 결정이 되게 되는데, 아래에 팝업 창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듯이 뭐 correlation 이라고 해서 내가 예측하고자 하는 값으로 선택한 response라는 변수와 이 sales for weeks라고 되어 있는 이 변수의 상관관계가 어느 정도인지 또는 이 변수가 ID의 성향을 얼마나 띠는지, 그 다음 stability라고 해서 같은 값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missing은 결측치가 얼마나 있는지, textness는 얼마나 많은 텍스트의 성향을 얼마나 띠는지에 따라서 이 status의 색깔이 지정되게 됩니다. 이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이 체크 표시가 해제돼서 나타나게 되는데, 저희는 이 빨간색만 제외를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사용을 해서 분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확인을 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여기에서는 이제 이 분석에 적용하는 알고리즘, 분석에 적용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이 models 아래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고객에게 마케팅을 했을 때 응답을 보였는지 보이지 않았는지 이 두 개 중에 선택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범주형의 데이터를 예측하고자 하는 경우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 디폴트로 이렇게 9개가 나타나게 됩니다. 많이 사용되는 알고리즘이 이제 디폴트로 9개가 나타나게 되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yes인지 no인지 두 개 중에 선택하는 문제이지만 뭐 나중에 데이터가 바뀌어서 내가 예측하고자 하는 값이 숫자다. 뭐 예측하고자 하는 값이 숫자인 경우에는 또 디폴트로 이 알고리즘이 아닌 6개의 알고리즘이 나타나게 되는 부분입니다. 숫자를 예측하는 부분에서 적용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 디폴트로 6개가 나오게 되고, 범주 데이터이기 때문에 여기에 적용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 9개가 나타나게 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알고리즘 확인하시고 이제 run을 통해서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른쪽 아래에 이 동그라미가 계속 돌고 있는 이 모습이 이제 모델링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이제 실행이 완료된 경우에는 이제 이 아래 오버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classification error로 나타나 있는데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볼 수 있는 accuracy라고 해서 정확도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에서 선택했던 9개의 알고리즘이 이 아래 X좌표에 나타나게 되고 각각 알고리즘의 정확도를 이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 값과 이 RapidMiner 모델링을 통해서 예측한 예측값이 얼마나 맞았는지에 따라서 이 accuracy가 나타나게 되는 부분이죠. 이 오른쪽 runtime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알고리즘별로 실행하는 데 걸린 시간을 여기 이 runtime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래에 보시면 이제 각각 알고리즘마다 지표 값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뭐 정확도는 얼마나 되는지, 편차 얼마나 되는지, gain이라고 해서 아까 제가 이 gain, 이 값을 금액적인 부분으로 입력을 하게 되면 이 gain이 금액에 대한 정보로 나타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naive Bayes를 사용을 했을 때 이제 116만큼의 이득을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고 만약 금액으로 입력을 했다면 이제 금액적인 부분으로 이 naive Bayes를 사용을 했을 때 과연 얼마의 이윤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이 gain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은 이제 걸린 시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모델 부분에 이 마크 표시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훈장 같은 마크는 정확도가 가장 높은 알고리즘에 이 훈장 마크가 달리게 되고 달러 표시가 붙는 부분은 이 gain이 가장 높은 알고리즘, gain의 값이 가장 높은 알고리즘에 이 달러 표시가 붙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보라색, 파란색은 이제 걸린 시간이 가장 짧은 경우 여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 좌표를 통해서 간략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왼쪽 result에서는 이제 각 알고리즘마다 총 9개의 알고리즘마다 동일하게 아래 보이시는 결과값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저희는 두 번째 보이는 이 Generalized Linear Model에 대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Naive Bayes 너무 낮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부분 확인을 할 텐데 각각 전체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이 모델과 weight, simulator, performance, lift chart, prediction, prediction model 이렇게 전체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prediction을 통해서 이제 이 response와 prediction response 라고 해서 실제 고객이 응답을 했는지 응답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정보가 있고, 이 오른쪽 prediction이 이제 이 알고리즘을 사용을 했을 때 예측한 값이 되겠죠. 이 response 대비 이 예측한 response가 얼마나 많냐에 따라서 accuracy의 값이 정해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시뮬레이터라는 부분이 있는데, 시뮬레이터 지금 현재 이렇게 지정되어 있는 값들을 보면 고객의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사는 지역, 시골인지 도시인지, 뭐 이메일 뭘 쓰는지 이러한 값들로 이루어진 고객의 경우 응답을 하지 않을 확률이 67%이다 라고 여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가 무응답이라는 결과가 나타남에 있어서 영향을 많이 미친 변수는 이메일, 가장 많은 영향을 많이 미친 변수는 이메일이다 라는 부분을 이 아래 important factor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메일의 값을 바꿔보면, 이메일을 프리미엄으로 바꿔보면 이제 오른쪽 값이 완전 정반대의 결과를 나타나게 되죠. 모두 동일한 조건이지만 이 이메일이 프리미엄인 경우에는 응답할 확률이 83%이다. 응답할 확률이 83%로 정반대의 결과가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이렇게 각각 고객에 대한 정보를 입력을 했을 때 과연 얼마나 몇 퍼센트의 응답률을 보일까를 확인을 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내가 원하는 응답률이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원하는 한 응답을 한 80% 할 것 같은 경우, 응답할 확률이 80%인 경우 과연 고객에 대한 정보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어야 할까라는 걸 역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 내가 80% 입력하고 이렇게 결과 Finish를 클릭하게 되면 이제 응답을 할 확률이 80%일 경우에 이 most likely가 정해지게 되고 이 값이 나타나기 위해서 고객은 과연 어떤 정보로 이루어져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최적의 값들이 정해져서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만약에 내가 예측하고자 하는 값이 숫자인 경우에도 동일하게 이 optimize를 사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목표 예측값, 목표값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값이 나타나기 위해서 각각의 독립 변수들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최저값이 정해지게 되는 부분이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정할 수 없는 경우, 뭐 내가 손으로 조작할 수 없는 데이터 같은 것도 존재할 수가 있는데 동일하게 응답할 경우 80% 근데 여기에서 내가 조절할 수가 없다. 이 모바일은 항상 never로 고정되어 있다 라고 했을 때 이제 모바일은 never로 정해져 있고 나머지의 독립변수의 값을 통해서 응답할 확률이 80%로 맞춰지기 위해서는 어떤 값으로 이루어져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변경할 수 있는 값들이 있는 반면 변경할 수 없는 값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나머지의 값들을 조정시켜서 원하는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가운데 부분에 이 Open Process라는 탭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Open Process 탭을 클릭하게 되면 현재까지 클릭만으로 작업했던 이 Auto Model의 모델링이 이렇게 다 만들어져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 Auto Model을 통해서 나타나는 이 프로세스는 최대한 모든 데이터를 받아들여서 처리할 수 있게 이제 디폴트로 만들어진 부분인데 뭐 전처리하는 부분 나뉘어져 있고 모델링하는 부분 나뉘어져 있고 scoring 하는 부분 이렇게 다 나뉘어져 있고 내가 Auto Model을 통해서 사용하는 모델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이제 여기에 사용되는 모델이 달라지게 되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여기에서는 내가 지금 Generalized Linear Model을 사용을 했는데 이 모델 말고 이 Auto Model에 있는 모델 말고 다른 모델을 적용하고 싶다, 다른 RapidMiner에 있는 모델을 적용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부분만 제거를 하고 이 operator에서 내가 원하는 다른 모델링 기법을 사용을 해서 여기에 적용을 시키면 이제 동일한 Auto Model과 동일한 결과를 다른 알고리즘으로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이렇게 Auto Model도 지난번에 Turbo Prep과 마찬가지로 내가 진행한 선택한 과정들이 이렇게 프로세스로 만들어진다, 동일하게 만들어진다라는 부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Auto Model의 시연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다른 조작은 저희가 하지 않고 클릭만으로 이제 데이터가 준비되어 있다 라고 하면 클릭만으로 이렇게 모델링에 적용을 하고 결과를 확인을 하고 내가 원하는 목표값에 대한 최저값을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까지 오늘 시연을 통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플랜투비즈니스컨설팅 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정성껏 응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